이 시간에 우리 지방의 서기이신 김장현 목사님 하나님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팔 면에 있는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아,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수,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더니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실 목사님, 우리 참빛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영국으로 유학을 갔고 그리고 박사학위를 받고 돌아와서 우리 건신대학원대학교에서 역사 교수로 사역을 하고 세종 우리들 교회에서 담임을 하시는 조규형 목사님인데, 영국에서 와서 제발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 한번 해라. <laughs> 그런데 아직까지 안 왔어요. 이 작년에도 우리 교회 창 기념주일에 와서 설교해라 그랬더니 네 그러고 목사님 못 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작년에도 못 왔어요. 올해는 임직식이니까 꼭 와달라고 신신당부를 해서 아주 귀하게 모셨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할렐루야 환영의 박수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 뒤끝 장렬 받으세요. 네, 아, 마음은 늘 이렇게 오고 싶었는데, 네, 저도 딸린 교회 식구들이 있어서 못 왔습니다. 아, 이해해 주시면 믿고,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삼십오 주년, 곧 사십 년 돼가십니다. 광야 사십 년, 사십 년 돼가는데, 어, 하나님을 이렇게 귀한 분들 함께 동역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고, 목사님 외만 쓰셨는데 오늘 또 한 분 안수 집사님, 한 분 권사님 세우신 것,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저도 교회 담임을 해봐서 알지만 임직자를 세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신앙도 좋아야 되고 또 성품도 좋아야 되고 또 교회 공동체에 잘 인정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많지 않은데, 우리 목사님 보니까 지난번에는 박효우 장로님, 박효우 장로님 저하고 친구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장로가 됐습니다. <laughs> 저는 목사가 됐고 장로가 됐습니다. 또 그 와이프도 저의 친구죠. 뭐 같이 신앙생활 했는데 권사님이 되셔서, 어, 옛날 얘기를 하지 맙시다. <laughs> 그치? 어, 다 신앙생활 잘하시고 이렇게 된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 기도 중에 이 귀한 분들 세워서 정말 애쓰셨습니다. 우리 목사님 사모님 박수 한번 축복하고 싶습니다. 음. 자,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 애쓰셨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일꾼들을 이렇게 세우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어요. 어, 우리 박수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위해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일하, 오늘 임명받으신 분, 네, 나는 안 해주지. 그럼 서운하니까 한번 두 분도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어, 지나온 삼십오 년을 쭉 여러분들 돌이켜보시면 좋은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들 삶의 여정이 있을 것입니다. 어, 좋은 일만 없잖아요.
그리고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힘들고 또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도 힘들고 중형교회는 중형교회대로 힘든 것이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여정이 있는 것처럼 교회에도 신앙의 여정이 있는 것입니다. 어, 보면은 다 훈련 기간이고 어, 힘든 일이 있지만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했는데 그 사십 년이 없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없는 것입니다. 거기서 뭘 받았냐면 크게 두 가지. 하나는 성막을 받아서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고, 또 하나는 율법 말씀을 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광야 생활 사십 년이 없다고 생각하면 이 사람들은 쉽게 가나안 땅에 갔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힘든 여정은 돌이켜보면 축복이고, 돌아온 여정이 물론 굴곡이 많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의 순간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별 어려움 없이 반드시 간 사람도 행복해 보여요. 그러나 굴곡 있고 힘든 가운데서 이겨나고 그런 삶의 여정을 쭉 걷어나간 그 인생의 아름다운 멋들이 있잖아요. 어. 제가 이런 거를 비유하고 싶습니다. 어. 아주 그냥 멋있는 메타세콰이어도 멋있지만 소나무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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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찌그러져야 멋있잖아요. 우리 집사님들. 그렇지 않습니까? 한강같이 뭐 큰 방도 볼만하지만 그거보다는 이렇게 굽이치는 이 S라인 나. 그렇잖아요. 어. 사람도 퉁퉁한 이런 분보다도 이게 낫잖아요. 목사님 그렇잖아요. 어. 또 우리 신앙도 그럴 것 같습니다. 아이, 별 굴곡 없이 쭉 가는 사람도 그래도 그것도 하나님의 축복이겠지만 나름대로 신앙의 S라인 있잖아요. 박효구 장로님 S라인. 몸은 이거지만 S라인이 있잖아요. 얼마나 이 감사합니까? 돌이켜보면 힘든 여정이었지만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우리를 만드시고 다듬어 가시는 그 라인들이 있으시잖아요. 그걸 바라볼 때 얼마나 힘든 광야 생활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분들, 또 우리 모든 분들, 힘든 삼십오 년의 이 여정, 이게 엄청난 시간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죠. 여러분 다 그 과정을 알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 교회의 멋을 모르겠지만 저는 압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딸내미 나이 때 제가 여기서 인생을 드렸어요. 무려 십오 년을 제가 여기서 생활했어요. 알잖아요. 제가 구루마 끌고 <laughs> 전도하는 게 아직도 생각납니다. 꽃, 꽃가마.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꽃가마 끌고 그냥 아이스크림 준다고 이렇게 만들어서 끌고 가면 그냥 동네 애들 그냥 다 가마, 구, 그 구루마 타갖고 그냥 끌려옵니다.
그럼 집에서 전화 오죠. 우리 애 왜 그냥 막 데리고 가냐고. 요즘 같으면 큰일 납니다. 유괴했다고. 어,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저에게는 이 교회가 그냥 이 에스라인 같은 인생의 아름다운 추억이고, 여러분들도 한 사람 한 사람 돌이켜보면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그런 장소였고, 이제 그런 장소로 더 아름답게 빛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어떻게 가냐가 중요하겠죠. 어떻게 가냐. 그렇잖아요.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가냐, 어떻게 성장하고 자라냐, 이게 중요한 거지 얼마 모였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도 교회 이제 세종에서 개척한 지 십 년 됐는데 저를 보는 사람, 어쩌다 보는 사람 맨날 물어봅니다. 목사님 이제 몇 명입니까? 여기 묻지 말아야 돼. 금기를 맨날 물어봅니다. 어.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날마다 성장시켜 주십니다. 두리뭉실하게. 어. 그렇잖아요. 몇 명 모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랑 전혀 상관없는 사람 몇 명 모였다. 이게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 나랑 지지고 볶고 한 명이 늘어도 그렇잖아요. 나와 지지고 볶고 해서 정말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그 사람이 귀한 사람이지, 어쩌다 한번 옷기 스칠까 말까 한 그 사람이 나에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분들, 지지고 볶고 이렇게 온 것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입니다. 여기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정말 여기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발견할 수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가는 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게 축복입니다. 아멘. 이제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왔을 텐데 앞으로도 여러분들 하나님과 동행하고, 두 가지 말씀을 요약한다면 성도님들과 동행한다. 요 의식으로 같이 신앙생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칠 절 말씀 보면은 백성들은 이 어려움 가운데 늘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하나님 여기 계신가 안 계신가? 좀만 힘들면 하나님 계신가 안 계신가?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는데 백성들 그 임마누엘의 자각이 없어요. 그래서 힘들 때는 안 계신 것 같고, 만나가 뚝 떨어지면 그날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같고, 또 만나 떨어지면은 마실 물 없으면 또 안 계신 것 같고, 그러다가 물이 나오면 하나님 할렐루야 하고, 그러다가 이제 만나 지겨울 때는 또 하나님 안 계신 것 같고, 메추라기 달라고 막 합니다. 하나님 메추라기 줄 때는 또 계신 것 같고. 아, 오늘 성경 말씀도 보면 백성들은 이 물이 없을 때 보면 아우성쳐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하나님의 함께 계시다는 임재의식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칠 절 보면 하나님의 시험에서 여호와가 우리 계신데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이런 염려를 하잖아요. 계신데, 늘 계신데. 그래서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신앙생활 더 앞으로 하실 텐데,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함께 하실 텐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신앙. 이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 임마누엘의 신앙이 있으면은 정말 우리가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임마누엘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늘 두려워하고 걱정이 많고, 임마누엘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경건함이 부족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분들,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하나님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십니다. 이 임마누엘의 신앙, 이 신앙으로 꼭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이 보면 둘 다 아우성이잖아요. 이 백성들 죽겠다는 것도 아우성이고, 그러나 모세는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 것. 야, 이게 같은 외침인데 하나는 하나님이 없다고 외치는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이 기도의 부르짖음, 이 근원적으로 틀리잖아요. 사랑하는 우리 모든 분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십니다. 아멘. 이게 뭐 단순한 것 같지만 이게 우리가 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 참빛교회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목사님과 공동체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요걸 잊지 않으시면 여러분도 항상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게 없으니까 우리가 늘, 늘 고민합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한 명, 두 명 오면은 뭐 하나님이 계신 것 같고, 그러다가 시험 들어서 가면은 아, 하나님 안 계신가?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하나님 늘 함께 하십니다. 내가 못 느끼듯이 하나님 늘 함께 하십니다. 내가 세게 해도 함께 하시고 제가 조용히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이래도 하나님 늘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 참빛교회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껏 놀라운 일 하셨잖아요. 뭐 하셨습니까? 부족한 저가 목사가 됐습니다. 아멘. 어떤 교회는 목사하면 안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목사도 나오고, 어, 그렇잖아요. 목사도 보통 목사입니까? 위대한 조 목사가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성도님들한테 박수 받을 목사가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딴 데 가보세요. 막 싸우잖아요. 근데 정말 여러분들 어, 목사도 세우고 장로님도 세우고 권사님도 세우고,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입니까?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런 것입니다. 결코 이 믿음 잊지 마시고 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참 믿게 함께 하십니다. 이런 고백으로 나가시면 여러분들 틀림없습니다. 항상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이제 우리 공동체, 형제자매 함께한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보세요. 그게 없으니까 늘 모세한테 불평이에요. 이 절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누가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백성이 모세와 다투하잖아요. 아니, 모세는 물이 어디서 납니까? 그렇잖아요. 모세도 목말라 죽겠는데 목마르면은 우리에게 물 달라고. 이 동행의식이 없는 것입니다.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 하반부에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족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면서 돌로 치려고 해요. 제가 여기서 놀랍습니다. 가축 목말라 죽을까 봐 걱정하는데 자기 리더인 모세는 돌로 치려고 하는 이 인간의 이중성.
동행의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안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우리 성도가 함께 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임춘수 목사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혼자 하는 게 혼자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아, 목사님 이렇게 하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여러 가지 불만거리가 나요. 그러나 우리가 함께 한다고 생각하면 부족한 것을 짊어지고 갈 수 있는 거겠죠. 아멘. 가축은 죽을 걸 무지하게 걱정해요. 내 가축. 그러나 함께 고통받는 모세와 수많은 백성들은 염려하지 않잖아요. 내가 죽겠으면 상대방도 죽겠다는 걸 인식하고 어찌하든지 함께 죽어도 함께 죽고 살아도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제고 그것이 공동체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죽을 각오 되셨습니까? 아멘. 이제 여러분들은 함께 죽는 것입니다. 아멘. 살아도 함께 사는 거고 죽어도 함께 죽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늘 동행의 중요성을 가르쳐주세요. 그래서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이 동선 한번 쭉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사람의 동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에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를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잡고 하라. 보세요. 하나님 모세에게 일부러 백성 앞을 지나가서 모션을 쭉 그려집니까? 그러면서 장로님을 데리고 백성 앞에 지나고 가서 나일강을 치던 지팡이로 가라는 것입니다. 시각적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교육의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교육적인 거. 육 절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면서 그 다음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하면서 이 기적을 모든 장로님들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쫙 했어요. 그러니까 단지 물을 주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뭡니까? 교육의 목적이죠. 뭘 가르쳐 주겠습니까? 하나님 함께 하신, 그리고 너희가 이제 공동체에서 함께 가야 된다는 중요한 교훈을 이제 가르쳐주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공동체가 되잖아요. 이제 아말렉과 싸울 때 어떻습니까? 모세가 손을 들고 아론과 훌이 옆에 들어주잖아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싸웁니다. 모세도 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때 아론이 잡아주고 훌이 잡아주지 않습니까? 어? 이거는, 이건 안 잡아, 이런 거는 죽은 것들은 안 잡아줘요. 그러나 살아있는 생물들은 잡아줘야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성도님들은 이 손을 잡고 함께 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수아가 열심히 싸우면서 왜 나만 죽었다고 싸우게? 그게 아니잖아요. 모세도 죽겠습니다. 팔 떨어지면.
모세가 왜 나만 손 들고 이러지? 아니잖아요. 여호수아도 같이 싸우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옆에 훌과 아론이 들어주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 함께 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니까 아말렉과 싸워서도 이기는 것이고, 이제 성경을 보시면 전쟁 때는 전쟁터의 포맷으로 여호수아는 싸우고 지파가 전쟁의 포맷으로, 그리고 평상시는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나름대로의 공동체를 잘 세워서 함께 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서 이제 가나안 땅 쫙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누가 동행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여러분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누구와 동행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과 목회자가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안 하시면은 목사님 저한테 연락 오면은 제가 뭐라고 할 수 없고, 제가 할 수 있는 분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조현정 자매. 어, 어. 저 자매는 제가 결혼할 때 눈물을 보였습니다. 왜 그러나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어. 동행하시면 하나님과 동행, 그래서 목사님과 동행, 그리고 성도님과 동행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참빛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요즘은 정치적 성향으로 갈라지잖아요. 그렇잖아요. 제가 윤석열 아, 좋습니다 하면 뭐 난리 납니다. 윤석열 뭐 안 됩니다 하면 또 여기 난리 납니다. 이게, 이게 안 되잖아요. 어. 그리고 빈부 차이 때문에 갈라지고 세대별로 갈라지고, 아, 우리 목사님 꼰대, 누구 집사님 꼰대, 애들은 왜 저래, 부모들은 또 이러잖아요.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이럴 때 정말 하나 되어서 정말 동행할 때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일어날 줄 우리가 믿습니다. 아멘. 사십 년에 이제 삼십오 년의 여정을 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여정이 제가 쭉 오면서 그려지더라고요. 저도 그 자리 한 구석을 차지했고 이제 여러분들 계속 차지하고 있는데 앞으로 그려질 길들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아멘. 이제 이 길을 가실 때 여러분들 하나님과 아름답게 동행하시고 그 다음에 성도님들, 목회자 아름답게 동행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드립니다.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임마누엘로 늘 함께 하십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이 늘 동행해 주셨습니다. 영광 올려드립니다. 또 우리 목사님과 성도님들 모두 함께 협력하여 동역했습니다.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제 앞으로도 주님과 동행하며 목회자와 성도 간의 아름다운 동행이 있으며 또 우리 공동체가 아름다운 동행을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참빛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피곤한 심령들 세워주시고 연약한 심령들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심령들 위로하여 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귀한 참빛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